어이가 없지만 전에 한 계정으로 못 이겼던 그림자 마자용. 이런 놈에게 복수를 하러 두 계정을 가져와야 하다니. 두 계정이면 바로 시작이 가능하니 바로 좁혀버리도록 하죠. 고작 이런 것 깨는데 두 계정을 써야 하다니. 너무 가소로워서 자존심이 상하네요. 그 와중에 공계정 팬텀 체력은 왜 저지랄이냐? 자존심 문제, 정화도 없이 처치할 겁니다. 마자용 따위에게 레쿠자가 쓰러질 줄이야. 헐, 그래, 마자용 따위가 화났다고 이런 공격력을? 헐, 부계정 세 번째 포켓몬이라고? 이까짓 게 뭐라고, 공계정도 세 번째 포켓몬이 등장. 마자용에게 포켓몬이 여러 당했다는 게 자존심 상해요. 얘는 화난 거 언제쯤 진정하려나? 좁혀면 화내던 것도 진정합니다. 하하하. 마자용 따위가 한 계정으로 안 돼서 두 계정으로 하는 게 싫어요. 어? 뭐야? 부계정 개체가 왜 좋아? 오, 체육관에 넣을까?